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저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의 모든 거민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들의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베푸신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간구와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성령과 말씀을 보내셔서 저희들의 심령, 저희들의 영혼, 저희 속사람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생명의 기운을 받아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과 말씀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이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삼 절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십 면 에스겔서 삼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명을 좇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임마누엘 선교회 월례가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새해 첫 월례를 갖습니다. 아, 회원들께서는 한 달에 한 번 있는 임마누엘 월례에 나오셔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시고 또 성도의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은 저 유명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귀중한 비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죠. 성경은 비전의 책입니다. 비전이란 말은 영어입니다만 비전과 같은 우리말이 뭘까요? 비전. 바라보는 바 아닙니까? 바라보는 바가 뭐죠? 바로 소망 아닙니까? 소망. 비전과 소망은 같은 말이죠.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는 소망이 있어야 참고 기다릴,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어야 역사가 일어나죠. 믿음이 없으면 남을 살릴 수도 없고 자기가 살 수도 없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정녕 굳게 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우리는 일어설 수가 있고, 어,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사랑이 있으면 수고가 수고로 여겨지지 않죠. 그래서 사랑은 모든 것을 쉽게 만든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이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소망이 있어야 인내할 수가 있죠. 바라보는 바가 있어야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비전, 우리가 바라보는 비전이 있는 사람은 현재 힘들고 괴로워도 참고 견딜 수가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지금 에스겔 골짜기에 이 마른 뼈들이 다 죽어가지고 뼈가, 그것도 아주 말라 빠진 뼈들이 골짜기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것을 에스겔 선지자를 그 골짜기에 불러내셔가지고 네가 바라보는 이 뼈들이 살겠느냐? 에스겔 선지자가 거기에 자기 답을 내놓지 못하고 주께서 아시나이다. 시몬 베드로의 답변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뼈들이 살겠느냐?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네가 이것을 하라고 분부하십니다. 칠 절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명을 좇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명을 쫓아 에스겔 선지자가 뭘 했다고요? 뭘 했다고 했습니까? 대언하였다. 대언이 뭐죠? 대신 말하는 것. 대언이라고도 하고 대언과 같은 말이 뭐죠? 예언 아닙니까? 예언. 예언의 미리 예자 예언이기도 하지만 맡을 예자, 맡길 예자 예언. 그러니까 성경에서 예언과 대언이라는 말은 동일한 prophesy라고 하는 예언하다, 대언하다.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대언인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넌 이 뼈들을 향하여 대언하라 했을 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뼈 저 뼈가 갑자기 살아 움직이더니 서로 들어맞아서 몸을 이루게 되고 그 몸 위에 살이 붙고 힘줄이 덮이고 피부, 가죽이 덮이더니 그 완전한 생명체의 모습을 갖췄다는 거예요. 그런데 몸은 이루었으나 생명의 기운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붙어 있었으나 살아 움직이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재차 이렇게 하라 이렇게 명하신 말씀이 구 절에 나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생기란 말은 life of breath, 생명의 기운을 말하죠. 성경에서 성령을 가리켜서 생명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전능자의 기운이라고도 하죠. 욥기 삼십삼 장 사 절 말씀해 보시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시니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무엇이 나를 살린다고요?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하나님이시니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신과 전능자의 기운은 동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기를 향하여 대언했더니 갑자기 그 생명의 기운, 생명의 능력이 그 마른 뼈에 들어가서 사람의 형체를 이룬 그 몸에 들어가서 벌떡 일어나듯이 그것이 산 사람이 되었다. 큰 군대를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언과 생기, 그것이 죽은 마른 뼈들을 큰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려냈다 하는 거죠. 무엇과 무엇이라고요? 바로 말씀과 성령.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인격의 집, 신앙의 집을 짓는 재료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했을 때 그 마음은 사고방식, 가치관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사고방식, 가치관은 구태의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의 조류, 풍습, 가치관 이런 것을 따라 흘러가는 인생을 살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했을 때 그 마음이 바로 사고방식, 가치관을 가리키는 것인데 어떻게 새롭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의 사고방식, 가치관, 생활습관, 인격, 믿음, 이것이 새롭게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마른 뼈들이 서로 대어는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 서로 연결해서 지어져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사람에게는 버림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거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The Living Stone, 산돌이라고 말씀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산돌같이 지어져 신령한 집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을 때 그것은 바로 성전, 바로 교회를 가리키죠. 예수님께서 리빙 스톤이셨지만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과정 가운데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을 수 있어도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서 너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은 지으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말씀하심에 이루어지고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나서 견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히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말씀으로 지어지고 성령으로 살아나는 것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실 때 그 말라 빠진 골짜기의 죽은 뼈들이 다 연결이 되고 그리고 생기가 불어오자 일어나 큰 군대, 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처럼 성령과 말씀을 받으면 우리는 소생케 되고 그리고 견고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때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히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살리는 것은 영이시구나. 하나님이 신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려주시는구나. 에스겔 골짜기 이 비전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비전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 절에 보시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성령 하나님이시는 창조의 영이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을 운행하시니라. 성령은 창조의 영이세요. 말씀과 성령으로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쇠잔에 져갈 때, 오랜 세월, 장구한 세월이 흘러서 지으신 만물이 다 기진맥진 피곤해지고 쇠잔해져 갈 때 어떻게 그것을 소생케 하신다고요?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성령과 말씀을 보내어 주셔서 말씀으로 지으시고 새로운 피조물을 성령으로 소생케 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성령과 말씀 안에서 걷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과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이 비전을 바라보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소망의 사람, 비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말씀으로 지어지고 성령으로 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 대학생 선교를 하는 홍승주 목사님을 위하여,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비전과 소망을 바라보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에스겔 골짜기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듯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보내셔서 저희들의 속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지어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저희들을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말씀으로 저희 연약한 인생을 굳게 세워주시고 생명의 성령의 능력 가운데 주님을 섬기며 따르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와 저희 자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이 요동을 치고 환난 가운데 쇠잔해 갈지라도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성령과 말씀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큰 백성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신 대로 하나님 저희들을 견고하게 말씀으로 세워주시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들판의 풀처럼 번성하고 퍼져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풀과 같은 저희들의 인생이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전능자의 기운을 받아 다시 소생케 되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